오늘의 에든버러도 춥다. 예쁘고 춥다. 너무 춥다. 7, 8월은 에든버러 추천. 어?
냄새 진짜 장난 아니야. 달달해 맛있다.
5개만 찍으면 돼.
과는 다른.
One corn please. Yeah. 건포도가 너무 많잖아.
너 건포도 안 먹어?
나 건포도 안 좋아해.
안 좋아해.
어.
건포도 같다고 했으면서. 어때?
이거는 우리 엄마 게 더 맛있어.
<laughs>
맛있겠다. 그니까. 먹었다. 구워주셨다. 옆에서 빵을 주셨다. 파리 간다, 파리.
오늘도 크로스백. 아니 어떻게 이 가격 몇 킬로를 메고 있는 거야. 캐리어 개 가벼워.
공사 중이라 진짜 여유 있게 나왔는데 10분도 안 남았어.
막 재밌네요 이랬는데 언니가 처음에는 내가 막 정신없이 막 세요 막 이랬더니 언니가 처음에 이해를 못했다? 그래서 내가 저는 이거 돼? 이러더니 야, 돼? 그렇게? 막
진짜 좋아. 이거 아주.
안 써야겠다. 구멍이 건조했네 립밤. 근데 다들 왜 그러는 걸 나왔어? 그것도 피고 찍은 게 있나? 신기하지. 아, 근데 한 명을 지정해서 네가 생각해 정확하게.
자물쇠의 고난.
신기할 정도로 빨리 자라는 머리카락 같아. 일주일 만에.
아니 그래 안 그래도 거기서도 끝까지 안 해주니까 와가지고 막 여기 잘못했어요 막 이런다고.
어. 우리는 이미 찍어서 안 찍는 9와 4분의 3인가? 와, 진짜 많다. 난 못 가. 샵 있다. 내 슬리델린 엽서 구할 수 있을까? 두둥. 슬리델린. 아쉬워.
보니까 따뜻해.
슬리델린 복구했어.
보니까 따뜻해.
진짜 그러네. 야, 씨.
야, 에든버러 진짜 개추웠어.
야, 나 진짜 개추웠어. 아, 민트 팜프라스도 안녕.
킹스크로스도 안녕.
여긴 좀 이쁜 거 있으려나?
파리 6시 1분 차. 가자. 누가 2시간 걸린다 했어. 아니, 우리가 일찍 와서 그런가? 진짜 아무도 없어. <laughs> 한 30분이면 될 것 같은데? 코드 찍고 들어오면 검사대. 20분 안 걸렸어. 15분? 너무 일찍 왔나 봐. 근데 뭐 하냐?
Security screening, please have your passports ready, as well as proof of your vaccination status. We would also ask that you remove your
맛있겠다. 맛있어? 와, 이렇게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사실 실화야?
이 많던 사람들이 다 올라갔어.
아, 3시간 안 돼.
우리도 올라가야 되는데. 가경이 인사는 안 올라가고.
우리 유로스타 탄다. 이제 무섭다. 소매치기.
해저터널 벌써 들어온 건가?
예.
아니겠지?
근데 꽤 많이 해졌걸?
근데 어떻게 2시간 만에 가는 게 신기하다. 에든버러 4시간 걸리지 않았냐?
근데 진짜 지도상으로 봐도 가까워.
아, 그렇구나.
또
오늘의 저녁? 점심?
6시 15분이니까 저녁하자.
그래, 저녁인 걸로.
다 왔나 보다. 파리다.
몰골이 말이 아니구만.
나 2시간 동안 내리 일했잖아.
아, 파리다 파리.
나 유심 어쩌지?
아, 이제 프랑스야.
프랑스어 미안, 기억 안 나.
가경이가 찾은 유심 파는 곳.
아, 샀다 샀다. 심까? <laughs> 괄사 한 번 쓰고. 와, 진짜 개멀리까지 떨어졌어.
다행이야, 가경아. 쓰레기통은 바로 저기 있어.
그래도 이제 곧 해지겠다. 진짜 어렵다. 진짜 어렵다.
티켓을 샀다 일단. 엄청 많이 나왔어.
20장, 20장 나와야 돼. 신기해. 되게 지하철이 다 유리야. 더워. 숙소 도착. 무서웠다. 무서웠어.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고. 옥상이라니. 옥상이라니. 미친놈. 6층이야, 6층. 야, 우리 혹시 좋은 view 달라고 해서 이런 모양이 된 거야? View가 좋은가?
낮이
그랬었던 것 같아.